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로지텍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로 더욱 즐거운 게임을 경험하세요. 텐키리스 디자인으로 공간 효율성을 높이고 혼합 색상으로 시각적인 즐거움까지 7% 할인된 73,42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로지텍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로 편리함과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29,650원에 당신의 작업 환경을 산뜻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혼합 색상 디자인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로지텍 MK295 무소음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조용하고 편안한 사용감으로 작업 능률을 높여줍니다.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에 43,000원으로 훌륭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2위입니다. 로지텍 무소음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 MK295 오프화이트. 조용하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주는 완벽한 조합이 단돈 43,000원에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키감의 로지텍 MX MECHANICAL 리니어 키보드 그래파이트가 당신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쾌적한 타이핑 경험을 선사하는 적축 키보드를 179,000원에 만나보세요.